미국 관세 협상 타결과 소비 쿠폰 제공 등으로 기업 체감 경기가 개선되었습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전산업 기업 심리지수가 전월보다 1.0포인트 상승한 91.0을 기록하며 6월과 7월의 하락세에서 석 달 만에 반등했습니다. 이는 경제적 요인이 긍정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보입니다. 6.27 부동산 대책의 시행으로 서울 아파트 분양권과 입주권 거래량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6월 28일부터 두 달간 거래된 건수는 총 110건으로 이는 대책 시행 전 두 달간 거래량의 48.9%에 불과합니다. 고강도 대출 규제가 거래 감소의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구룡마을의 토지 소유권을 서울주택도시개발공사로 이전했다고 밝혔습니다. 구룡마을은 철거민들이 이주해 형성된 판자촌으로 2012년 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됐으나 개발 방식에 대한 의견 차이로 지연되었다가 최근에 개발이 본격화되었습니다. 한국도로교통공단은 9월부터 갱신 기간이 지난 운전면허증을 신분증으로 사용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갱신이 경과된 면허증에는 갱신기간 경과라는 문구가 표기됩니다. 그러므로 운전자는 신분증 확인 시 사용 제한을 받지 않도록 갱신기간을 확인해야 합니다. 이상 간추린 소식입니다.
BTV 뉴스 잘 보셨나요? 더 많은 소식이 궁금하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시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더 다양한 서울 소식은 뉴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울 뉴스는 BTV 뉴스.